대권.
네, 여러분들과 함께 BNK썸의 승리를 응원한 응원단장 신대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새해 마지막 경기 BNK썸의 승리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힘찬 목소리와 박수를 어김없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BNK 하면 화이팅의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BNK 하면 화이팅! BNK! 조금 더 큰 목소리로 BNK! 네, 좋습니다. 경기 중에는 여러분들의 목소리 조금 더 높여서 우리 선수들에게 힘찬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선수들 응원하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자, 일단 3포인트 들어갔을 때 우리 선수들 이름을 세 번씩 연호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포인트 들어가면 여러분들의 이름을 세 번씩 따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갑시다! 3포인트 이소희 다같이! 조금 더 크게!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3포인트 강엄지! 한 번 더! 목소리가 조금 더 커지고 있어요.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갑시다! 마지막으로 3포인트 김한결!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목소리 경기 중에 조금 더 큰 목소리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여러분들과 박수 소리 한번 들어볼 텐데요. 응원도구 들고 계신 분들 머리 위로 들어주시고 없으신 분들은 손뼉으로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악 갑니다. 머리로 자자자자자 자! 자, 양손 들고 다 같이 함께해 주세요. 자, 1층도 다 같이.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손 들고 우리 응원가 한번 해볼 텐데요. 피켓 들고 계신 분들은 피켓 펴주세요. 자, 피켓 펴주시고 없으신 분들은 양손 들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우리 썸걸즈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참가 BNK의 승리 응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갑니다. 박수 머리 위로 부산! 머리 위로 같이 올려주세요. 오른쪽 왼쪽. 자, 오른쪽부터 오른쪽 왼쪽 머리 위로 다 같이 BNK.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한 승리의 부산.
자, 열정적으로 함께 해주신 게 농구공 드립니다. 함께 열정적으로 따라해주세요. 오른쪽 왼쪽 머리 돌리면서
힘차게 달려.
자, 오른쪽부터 머리 위로 머리 위로
승리하라. 부산의 열정을 하나로 모아.
오른쪽, 왼쪽 BNK 승리를 위해 함께 해주세요. 자, 머리로 벌리고 벌리고. 자, 농구공 드리겠습니다. 농구공. 다 같이 머리 위로 올리고 짠! BNK 박수 함성 5초간 발사! 네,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은 남은 시간 선수원과 함께 해볼 텐데요.